여기 일 단원이야. 칠십이 번. 어, 나눴더니 나머지가 이거라고 했네요. 그냥 씁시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가 나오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이. 에프엑스의 세제곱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당연히 몫이 다른 게 나올 거고 이때 나머지가 알엑스로 나오게 된대. 구하라는 건 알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중이고. 그래서 어, 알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x에다 이쯤 대입해볼까? 뭐 아무 의미가 없죠. 사라지는 부분이 안 생겨. 나머지 정리 형태. 즉 여기가 영이 되는 형태가 안 만들어져서 나올 수가 없어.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식을 변환을 좀 시켜야겠다. 자, 볼게요. 위에 거랑 밑에 거랑 아주 최종 결과적으로 다른 건 뭐냐면 위에 거는 에프엑스를 하는 거고 밑에 거는 에프엑스 세제곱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하자? 얘를 세제곱을 하자. 그럼 에프엑스에 대한 세제곱이 좌변으로 만들어지고 오른쪽도 제곱된 걸로 나오게 되겠지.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세제곱해서 풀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할게. 이만큼을 A라고 놓고 요만큼을 B라고 놓을게. 그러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좀 쓰기가 편하잖아. 나중에 다시 돌려주자고. 자, 그러면 이 식을 풀어봅시다. 에프엑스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를 갖다가 세제곱할 거니까 A 세제곱 삼 에이 비 삼 에이 비 제곱 B 세제곱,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럼 지금 이 밑에 식을 좀 잘 봐보시면 얘가 지금 에프엑스의 세제곱을 누구로 나누는 중이니? A로 나누는, 아니, 아, 홀리 몰리구나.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자, 식을 써보자. 그러면 쟤를 이제 원래대로 돌릴게요. A를 갖다가 세제곱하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에 큐엑스의 세제곱. 그치? 어, 요게 A야, 요게 A. 그래서 요걸 세제곱하는 거니까 요거 세제곱, 요거 세제곱이야. 플러스 삼 곱하기 A를 제곱할 거니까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큐엑스의 제곱에다가 b까지 곱해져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x 플러스 일을 붙여주시면 되고, 플러스 삼에다가 a니까 x제곱 플러스 일의 큐엑스 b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이제 치환을 한번 했다가 다시 돌려갖고 저걸 한꺼번에 세제곱하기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게 되겠네. 우리가 지금 주황 이거 뭐야 분홍색으로 쓴 놈이랑 내가 찾아야 되는 이 식이랑 두 개를 비교해보면 밑에 찾아야 되는 식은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되거든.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여있는 무언가와 나머지가 필요함. 여기까지 이해됨? 그러니까 여기에서 x제곱 플러스를 묶을 수 있는 애들은 다 묶어버려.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버리면 앞에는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qx의 세제곱이 남고 삼에 x제곱 플러스 일 하나 남고 qx의 제곱 남고 x 플러스 이도 붙어있겠지. 플러스 삼 큐엑스에 x 플러스 이의 제곱만 남고 여기까지 묶인 다음에 여기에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 남게 돼. 그럼 형태를 잘 봐보시면 내가 찾아야 되는 게 에프엑스 세제곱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서 몫이 생겼고 나머지가 알엑스다. 이런 형태 비슷하게 만들어 놨는데 말이 안 되는 게 하나가 생겼어. 뭐가 말이 안 돼? 형태는 비슷해. 두 개가 지금 이렇게 묶어놓은 순간부터는 뭐가 말이 안 되는 게 하나가 생겼지?
몫이 삼 차.
어, 그렇지. 나 지금 몇 차로 나눴니? 이 차로 나눴잖아. 근데 여기 몫이 삼 차면, 아니 나머지가 삼 차면 돼, 안 돼?
아, 나머, 나머지.
어, 나머지가 삼 차, 너 몫이라 했냐 방금?
아, 네.
어, 나머지가 삼 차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 이하의 나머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즉, 이 부분을 한 번 더 누구로 나눠줄 거야? 제로 나눠줄 거라고. x 제곱 플러스 일에 얼마의 나머지가 나오는 이 형태로 표현을 할 거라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얘까지 요 안으로 들어가면서 최종적인 몫을 만들어 버리게. 주연아! 가! 가! 그냥 너는 여기 앉지 마. 그냥 저기 서 있어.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남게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를 세제곱 하나를 나눠달라고 했는데 이거 세제곱 한 거를 찾을 수 없으니까 전체 식에다 세제곱 때려서 이, 이걸로 나눈 형태로 몫을 묶어보고 나니 이 뒤에 남아있는 게 이 차로 나눴는데 삼 차가 나머지인 게 말이 안 됨. 그러니까 여기를 더 나눠서 몫과 나머지의 형태를 표현해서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묶어주란 뜻이지. 자, 그래서 여기를 만들면 돼요. 자, 전개할게. x 세제곱 플러스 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x제곱이니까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사 곱하기 x니까 십이 엑스 플러스 팔. 얘를 누구로 한 번 더 나눠야 된다고? x제곱 플러스를 한 번 더 나눠야 된다고.
아직 몫을 더 만들어낼 수 있는 형태니까. 얘는 아직 나머지가 아니니까. 한 번 더 나눠. x가 될 거고 x세제곱 플러스 x 둘이 빼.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플러스 팔. 육. 그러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빼 십일 엑스 플러스 이. 드디어 얘가 뭐가 된 거야? 나머지가 된 거지. 얘가 이렇게 몫과, 몫과 나머지의 형태로 만들어지면서 얘가 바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알엑스의 형태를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몫은 어, 이만큼에다가 얘까지가 몫이 되는 거고, 왜냐면 얘로 한 번 더 묶을 거니까 제가 얘가 괄호 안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그리고 남아있는 게 얘란 뜻이죠. 그래서 알이의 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를 대입하면 얼마가 되겠다? 이십사가 되겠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